제 이야기는 함경북도 무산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무산은 중국 국경과 가까운 광산 지역이었는데요. 겨울이면 눈이 무릎까지 쌓이고 바람이 살을 에는 듯 차가운 곳이었습니다. 그래도 제게는 그곳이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 손을 잡고 압록강 근처를 산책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철민아, 저기 보이는 산 너머가 중국이란다. 아버지는 그렇게 말씀하시곤 했지요. 그때는 중국이 어떤 곳인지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전혀 몰랐습니다. 우리 집은 그리 넉넉하지 않았지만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그런 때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무산 광산에서 일하셨고 어머니는 집안일을 하시면서 장마당이라고 우리로 치면 재래시장 같은 곳에서 옥수수나 감자를 조금씩 팔아 생계에 보탰습니다. 배급이 제대로 나오지 않던 시절이었지만 어머니는 손재주가 좋으셔서 옥수수로 국수를 만들어주시곤 했습니다. 그 맛이 얼마나 좋았는지 지금도 생각하면 입맛이 돕니다. 하지만 제가 열두 살 되던 해, 그러니까 구십팔 년 겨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광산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날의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광산에서 일하다가 무너진 갱도에 깔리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하셨습니다. 저도 울었지만 어린 마음에 아버지가 정말 돌아가신 건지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야 아버지가 정말 영영 안 돌아오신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우리 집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배급은 아예 끊겼고 어머니 혼자서는 저를 키우기가 힘드셨습니다. 어머니는 낮에는 장마당에서 일하시고 밤에는 남의 집 빨래를 해주시며 돈을 벌었지만 그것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한겨울에도 연탄을 살 돈이 없어서 우리 모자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떨면서 잠을 청했습니다. 철민아, 미안하다. 어미가 무능해서. 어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결국 제가 열다섯 살 되던 해 어머니는 저를 고아원에 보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고아원이라고 부모 없는 아이들이나 부모가 있어도 키울 수 없는 아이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철민아, 여기서 밥이라도 먹고 학교라도 다녀라. 어미가 형편이 나아지면 꼭 데리러 올게. 그날 고아원 문을 들어서면서 뒤돌아본 어머니의 눈물 어린 얼굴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그게 어머니와의 마지막이 될 줄은요. 고아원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하루에 옥수수죽 한 그릇이 전부였고 겨울에는 난방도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얼어 죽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힘든 것은 어머니가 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밤마다 이불 속에서 어머니 생각을 하며 울었습니다. 그렇게 제 어린 시절은 끝이 났습니다. 고아원 생활이 시작되고 몇 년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하루 두 끼라도 옥수수죽이 나왔는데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는 그마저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고아원 원장 선생님도 어쩔 수 없다며 한숨만 쉬셨습니다.
배급이 끊겼다. 국가에서 내려오는 게 없으니 우리도 방법이 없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이게 정말 현실인가 싶었습니다. 하루는 배가 너무 고파서 고아원 뒤편 쓰레기장을 뒤진 적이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육 점 이오 전쟁 직후에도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때 이북 사람들이 얼마나 굶주렸는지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이천 년대에도 똑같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옥수수 껍질이라도 있으면 주워먹고 풀뿌리라도 캐서 삶아 먹었습니다. 겨울은 더 지옥이었습니다. 난방이 되지 않아서 밤이면 아이들끼리 서로 껴안고 자야 했습니다. 동상에 걸려서 손발이 얼어터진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약이 없어서 그냥 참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병원에 가고 싶어도 병원비를 낼 돈이 없었거든요. 그 시절 북에서는 약 한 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티다 보니 제 또래 친구 몇 명이 고아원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물어보면 입을 다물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들이 중국으로 넘어갔다는 것을요. 두만강을 건너가면 중국 조선족들이 사는 마을이 있고 거기서 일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국경을 넘으면 잡혀 죽는다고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삼 년 어느 날 제 친한 형이 중국에서 돌아왔습니다. 몰래 고아원에 찾아와서는 제게 말했습니다. 철민아, 중국은 진짜 다르다. 밥을 배불리 먹을 수 있어. 돈도 벌 수 있고. 그 형은 호주머니에서 중국 돈 몇 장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배운 것들이 거짓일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어머니 생각을 했습니다. 고아원에 들어온 뒤로 어머니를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편지 한 장도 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 아니면 혹시 돌아가신 건 아닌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생각을 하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어머니를 찾아야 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고아원 앞 광장에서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나가보니 한 남자가 기둥에 묶여 있었습니다. 중국에 갔다가 잡혀온 사람이었습니다. 보안원들이 그 사람을 때리며 소리쳤습니다. 이것이 공화국을 배신한 자의 말로다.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도 무서워서 떨고 있었지만 마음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저렇게 위험한데도 사람들이 계속 중국으로 가는 건 그만큼 여기가 살 수 없는 곳이기 때문이 아닐까? 그날 저녁 저는 결심했습니다. 어머니를 찾기 위해서라도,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저도 중국으로 가야겠다고요. 물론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잡히면 어떻게 될지 뻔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대로 고아원에서 굶어 죽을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스물다섯 살 되던 해 이천오 년 봄이었습니다. 저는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 밤이 깊어질 무렵 저는 고아원을 몰래 빠져나왔습니다. 두만강까지는 걸어서 두 시간 거리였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길에서 보안원을 만나면 끝이라는 생각에 나무 뒤에 숨기도 하고 개 짖는 소리에 놀라 주저앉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간신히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두만강은 생각보다 좁았습니다. 봄이라 물이 불어 있었지만 헤엄을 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순찰대였습니다. 멀리서 초소불빛이 보였고 군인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드디어 순찰이 지나가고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지금이다. 저는 옷을 벗어 머리 위로 들고 강물에 뛰어들었습니다. 물이 얼마나 차가운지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숨을 참으며 헤엄을 쳤습니다. 중간쯤 갔을 때 발이 바닥에 닿았습니다. 다행히 물이 그리 깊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가니 반대편 언덕이 보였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간신히 땅을 밟았을 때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해냈다. 드디어 해냈다. 그때는 정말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산을 넘어가니 조선족 마을이 나왔습니다. 새벽녘이었는데 한 집에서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용기를 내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을 연 할아버지는 제 모습을 보더니 한숨을 쉬셨습니다. 또 북에서 왔구나. 그 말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할아버지는 저를 안으로 들이시며 따뜻한 밥을 주셨습니다. 얼마 만에 먹는 흰 쌀밥인지 몰랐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먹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저를 며칠 재워주신 뒤 한 농장 주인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일하면 밥도 주고 돈도 준다. 하지만 절대 밖에 나다니면 안 된다. 공안한테 걸리면 북으로 쫓겨간다. 공안이라는 게 중국 경찰 같은 거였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은 힘들었지만 하루 세끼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천국 같았습니다. 그렇게 석 달을 일했습니다. 주인 아저씨는 좋은 분이셨습니다. 월급도 제때 주셨고 중국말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돈을 모아서 나중에 어머니를 찾으러 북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같이 일하던 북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우리 돈 좀 모으면 한국으로 가자. 한국 가면 더 잘 살 수 있대. 그 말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게 화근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공안에 우리를 신고한 겁니다. 포상금을 받으려고요. 어느 날 새벽 공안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북한 사람들 나와. 저는 그때의 공포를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같은 고향 사람에게 배신당했다는 충격과 북으로 끌려간다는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공안에 잡혀 북한으로 송환되는 과정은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트럭에 실려 국경을 넘어가니 북한 보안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반역자들아, 공화국을 배신했구나. 그들은 우리를 때리고 욕했습니다. 저는 수용소에 갇혔습니다. 거기서 한 달을 보냈는데 그 한 달이 일 년 같았습니다. 고문까지는 아니었지만 하루 종일 벽을 보고 앉아 있어야 했고 밥은 옥수수죽 한 그릇이 전부였습니다.
석 달 뒤 저는 집으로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고향에도 갈 곳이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어디 계신지 알 수 없었고 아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탈북자라는 낙인이 찍혀서 어디 가도 따가운 시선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땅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없다고요. 다시 가야 한다고요. 수용소에서 풀려난 지 석 달 만에 저는 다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이천오 년 겨울이었습니다. 한 번 실패했다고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살아남아야 했고 언젠가는 어머니를 찾아야 했으니까요. 이번에는 더 조심했습니다. 강을 건널 때도 순찰 시간을 꼼꼼히 재고 중국에 도착해서도 사람들을 함부로 믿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일하게 된 곳은 한족이 운영하는 식당이었습니다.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하는 일이었는데 주인 아주머니는 제가 북한 사람인 걸 알면서도 일을 시켜주셨습니다. 너도 먹고 살아야지. 조심해서 일해. 그 말에 고마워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손님이 남긴 음식이라도 먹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그게 전부였습니다. 반년 정도 일하면서 돈을 조금 모았습니다. 한국에 가려면 브로커를 통해야 하는데 돈이 많이 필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일했습니다. 손이 부르트고 허리가 아파도 참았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모으면 그런 생각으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이천육 년 여름 또다시 공안에 잡혔습니다. 이번에는 식당 손님 중 한 명이 신고를 했습니다. 저를 북한 사람으로 의심했던 거죠. 공안들이 들이닥쳤을 때 저는 뒷문으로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붙잡혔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며 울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주머니 잘못이 아니었으니까요. 두 번째 북송은 첫 번째보다 더 가혹했습니다. 이번에는 재범이라고 해서 처벌이 더 심했습니다. 수용소에서 석 달을 보냈는데 하루 종일 강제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나무를 베고 돌을 나르고 땅을 파는 일이었습니다. 밥은 옥수수 몇 알이 전부였고 잠은 차가운 바닥에서 이 시간만 잘 수 있었습니다. 그때 함께 있던 사람 중에는 끝내 견디지 못하고 쓰러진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버텼습니다. 여기서 죽을 수는 없다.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 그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 밤에는 어머니 얼굴을 떠올리며 힘을 냈습니다. 어머니, 제가 꼭 어머니를 찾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마음속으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수용소에서 나온 뒤 저는 잠시 함북 지역을 떠돌았습니다. 갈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장마당 근처에서 자비를 하며 며칠씩 버텼습니다. 그러다 또 다른 탈북자를 만났습니다. 그 사람도 저처럼 여러 번 북송당한 사람이었습니다. 형님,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도 다시 갑니다. 그 말을 듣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천칠 년 봄, 저는 세 번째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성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또다시 저를 배신했습니다. 중국에 건너가 일한 지 석 달 만에 공안 단속에 걸린 겁니다.
이번에는 공장 기숙사를 단속하다가 불법 체류자들을 한꺼번에 잡아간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북송은 정말 지옥이었습니다. 이놈은 또 왔네. 보안원들은 저를 보고 비웃었습니다. 이번에는 반년 가까이 수용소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도 넘게 빠졌습니다. 영양실조로 이가 흔들리고 피부병이 생겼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너는 이제 끝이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아직 해야 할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를 찾아야 했고 이 지옥 같은 땅에서 벗어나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 번만 더 시도하자. 그렇게 마음먹었습니다. 세 번째 수용소에서 나온 건 이천칠 년 가을이었습니다. 몸은 망가졌지만 마음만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저를 미쳤다고 했습니다. 너는 죽을 때까지 잡혀다니려고 그러냐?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 남아있으면 정말로 죽는다는 것을요. 천천히 굶어 죽거나 병들어 죽거나 아니면 영혼이 먼저 죽는 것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초봄, 저는 네 번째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그때 제 나이 스물여덟이었습니다. 젊지 않은 나이는 아니었지만 여러 번의 고생으로 몸은 사십 대 같았습니다. 강을 건널 때 힘이 달려서 중간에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악착같이 헤엄쳐서 중국 땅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으로 가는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조선족 교회를 통해 소개받은 분이었는데 돈은 나중에 갚아도 되니 일단 한국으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성공할 수 있겠구나. 브로커는 저를 안전가옥이라는 곳에 숨겨주었습니다. 다른 탈북자 몇 명과 함께 숨어서 지냈습니다. 그곳에서 한 달을 기다렸습니다. 브로커가 여권과 서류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저는 매일 기도했습니다. 그 시절 선교사님들이 알려주신 기도를 했습니다. 하느님, 제발 이번에는 성공하게 해주세요. 어머니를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밤마다 어머니 얼굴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또다시 저를 짓밟았습니다. 안전가옥이 공안에 발각된 겁니다. 누군가 신고를 한 것인지 단속에 걸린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새벽에 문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들 나와. 북한 사람들 다 나와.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함께 있던 사람들이 울부짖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창문으로 뛰어내리려다 잡혔습니다. 네 번째 북송길은 가장 절망적이었습니다. 트럭에 실려 국경을 넘을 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끝이구나. 북한 보안원들은 저를 보고 놀랐습니다. 이놈이 또 왔어? 네 번째야? 그들은 저를 마치 동물 보듯이 취급했습니다. 이번 수용소는 지금까지 중 가장 끔찍했습니다.
일 년 가까이 갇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제시대 강제징용 때도 사람들이 이렇게 고생했다고 하잖아요. 그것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하루 열다섯 시간씩 탄광에서 일을 했습니다. 몸은 뼈만 남았고 기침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씩 쓰러져 갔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바닥에 누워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지? 이렇게 사는 게 의미가 있나? 그때 문득 어머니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철민아, 포기하지 마라. 살아야 한다. 환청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수용소에서 나온 건 이천구 년 봄이었습니다. 제가 서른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몸무게는 사십 킬로그램도 안 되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제 얼굴인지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곧 어머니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될 줄은요. 그리고 그 소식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요. 이천구 년 가을, 저는 다섯 번째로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마지막이라고 다짐했습니다. 몸은 만신창이었지만 마음만은 더 강해져 있었습니다. 네 번이나 실패했지만 그만큼 요령도 생겼습니다. 어떻게 숨어야 하는지, 누구를 믿어야 하는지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중국에 도착해서 조선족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목사님은 저를 보시더니 놀라셨습니다. 형제님 많이 고생하셨구려. 저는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따뜻한 말이었습니다. 목사님은 저를 교회 지하실에 숨겨주시고 밥을 주시고 옷도 주셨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오. 한국으로 갈 길을 찾아보겠소. 그렇게 교회에서 한 달을 지냈습니다. 몸도 조금씩 회복되고 마음도 안정이 되었습니다. 함께 숨어 지내는 다른 탈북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분들도 저와 비슷한 사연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어떤 분은 자식을 북에 두고 왔다고 울었고, 어떤 분은 남편과 생이별했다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는 어머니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돈을 벌면 어머니를 꼭 모셔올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공안 단속 소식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이 꺼낸 말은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철민 형제, 북에서 소식이 왔는데요. 목사님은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귀가 먹먹해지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뭐라고요? 어머니가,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아니, 울부짖었습니다. 목사님이 등을 두드리며 위로해 주셨지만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어머니는 제가 세 번째로 북송당한 뒤 병이 나셨다고 합니다. 아들이 또 잡혀갔다는 소식에 충격을 받으신 거죠. 병원에 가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가지 못하셨고 약도 구하지 못하셨답니다. 그렇게 일 년을 앓다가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임종 때 제 이름을 부르셨다는 말을 듣고 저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불효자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는 며칠을 울었습니다. 밥도 먹지 못하고 잠도 자지 못했습니다. 제 잘못이었습니다. 어머니를 찾겠다고 모시겠다고 그렇게 버텼는데 결국 어머니를 만나지도 못하고 보내드렸습니다. 남북 이산가족처럼 저도 평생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살게 된 겁니다. 일주일을 울고 나서 저는 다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꼭 한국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살겠습니다. 그게 어머니께 드릴 수 있는 마지막 효도입니다. 어머니가 평생 바라셨던 것이 뭐였겠습니까? 저 하나 배불리 먹고 따뜻한 곳에서 편히 사는 것이었을 겁니다. 이제는 그것을 이뤄야 했습니다. 목사님은 저를 위해 한국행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형제님, 어머니를 위해서라도 꼭 성공하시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실패할 수 없었습니다. 다섯 번이나 북송당했지만 여섯 번째는 없을 것입니다. 반드시 한국에 가서 어머니 산소에라도 찾아가고 싶었습니다. 비록 북한 땅이지만 언젠가 통일이 되면 가서 절이라도 올리고 싶었습니다. 이천십 년 초 저는 동남아시아를 경유해서 한국으로 가는 여정에 올랐습니다. 긴 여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중국에서 라오스, 태국을 거쳐 한국으로 가는 길은 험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걸어서 때로는 숨어서 이동했습니다. 한 달 가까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네 번이나 북송당했던 그 악몽 같은 길이 아니라 자유를 향해 가는 길이었습니다. 마침내 태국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을 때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해냈습니다, 어머니. 이천십 년 오월 저는 인천공항에 발을 디뎠습니다. 서른한 살의 나이였습니다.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의 느낌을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공항의 밝은 불빛이 너무나 낯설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으며 걸어다니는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편의점에 물건이 가득한 것을 보고 놀랐고 자동차들이 질서정연하게 다니는 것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이곳이 대한민국이구나. 처음 석 달은 하나원이라는 곳에서 지냈습니다. 탈북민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도록 교육받는 곳이었는데요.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세상을 배웠습니다. 은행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지하철은 어떻게 타는지, 핸드폰은 어떻게 쓰는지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았습니다. 말투도 달랐습니다. 북한에서는 동무라고 했는데 남한에서는 친구라고 하더군요. 음식 맛도 달랐습니다. 김치가 더 달고 덜 짰습니다. 하나원을 나와서 정부에서 제공하는 집에 들어갔을 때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제 집이 생긴 겁니다. 작은 원룸이었지만 제게는 궁전 같았습니다. 난방이 되고 전기가 들어오고 수도에서 물이 나왔습니다.
밤에 불을 켜고 책을 읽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려고 해도 학력이 문제였습니다. 북한에서는 고등중학교까지밖에 못 나왔거든요. 우리로 치면 고등학교 졸업이었는데 그것도 인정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공부를 하자. 제대로 배우자. 서른한 살의 나이에 검정고시를 준비했습니다. 어린 학생들 사이에 끼어서 학원을 다녔습니다. 부끄럽기도 했지만 배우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영어, 수학, 국어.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또 공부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버텼습니다. 이천십일 년 저는 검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탈북민 특례 전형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경영학과에 들어갔습니다. 대학 생활은 정말 즐거웠습니다. 친구들도 사귀고 동아리 활동도 하고 처음으로 평범한 청춘을 누려봤습니다. 나이가 좀 많았지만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졸업 후에는 어학연수도 다녀왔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아서 필리핀에서 영어를 배웠습니다. 중국어도 조금 할 수 있었기에 세계 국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게 제 강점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저는 한 무역회사에 취업했습니다. 정규직이었습니다. 월급을 받았을 때 저는 어머니 사진 앞에 앉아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들이 이만큼 됐습니다. 자랑스럽게 생각하세요. 그때 눈물이 났습니다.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 회사 생활은 바빴지만 보람찼습니다. 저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상사들도 제 성실함을 인정해 주셨고 동료들과도 잘 지냈습니다. 처음에는 북한 출신이라고 말하기가 조심스러웠지만 점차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일하던 어느 날 저는 운명적인 만남을 하게 됩니다. 이천십 년 봄, 회사 동료의 소개로 한 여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아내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마음이 끌렸습니다. 밝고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서 데이트 신청을 했고 다행히 그녀도 승낙했습니다. 함께 영화를 보고 밥을 먹고 산책을 하면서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탈북민이라는 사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거부당할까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석 달쯤 지났을 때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조용한 카페에서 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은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그녀는 놀라워했지만 제 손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고생 많으셨네요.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 순간 저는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사귀고 저는 청혼을 했습니다. 그녀는 울면서 좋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그러니까 제 장모님이 되실 분이 반대하신 겁니다.
탈북자와 결혼하면 어쩌려고 그래? 나중에 고생한다. 장모님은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북한 출신이라는 게 불안하셨던 거죠. 아내는 울며 설득했지만 장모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저는 절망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말했습니다. 오빠, 우리 어머니께 직접 말씀드려봐요. 오빠의 진심을 보여드려요. 저는 고민 끝에 결심했습니다. 제 인생을 발표로 보여드리기로요. 일주일 동안 저는 피피티를 만들었습니다. 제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어머니와의 이별, 네 번의 북송, 어머니의 부고, 한국에서의 노력, 그리고 딸을 만나 사랑하게 된 이야기까지요. 사진도 넣고 제 마음을 글로 썼습니다. 어느 주말 장모님 댁을 찾아갔습니다. 노트북을 펴고 피피티를 보여드렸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기며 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비록 북한에서 왔지만 성실하게 살고 있습니다. 따님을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발 기회를 주십시오. 목이 메어서 말을 잇기 힘들었습니다. 장모님은 처음에는 무표정하셨지만 발표가 끝날 무렵에는 눈물을 흘리고 계셨습니다. 철민아. 장모님이 처음으로 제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그렇게 고생했구나. 어미 마음으로 너무 안쓰럽구나. 우리 딸을 잘 부탁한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큰 절을 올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 평생 후회 안 시켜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저희는 결혼했습니다. 작은 결혼식이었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자유롭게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다니요. 식장에 어머니 사진을 모셔놓고 절을 올렸습니다. 어머니, 아들이 이렇게 행복합니다. 보고 계시죠? 지금은 아이도 하나 생겼습니다. 예쁜 딸입니다. 딸아이를 안고 있으면 제가 어린 시절 아버지 품에 안겼던 기억이 납니다. 이 아이만큼은 배고픔도 추위도 두려움도 모르고 자라길 바랍니다. 그게 제가 이 땅에 온 이유입니다. 요즘 저는 꿈이 하나 생겼습니다. 북한의 고아들을 돕고 싶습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무산 고아원에 찾아가서 아이들을 도와주고 싶습니다. 제가 받은 도움을 이제는 돌려줄 차례입니다. 그게 제 어머니께 그리고 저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저는 네 번이나 북송당하고 어머니를 잃고 십 년 넘게 고생해서 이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소중합니다. 지금 이 순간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 제 딸아이가 평화롭게 자랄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게 기적 같습니다. 북한에는 아직도 제가 겪었던 고통 속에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언젠가 우리 세대의 통일이 되어서 그들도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날이 오면 저는 고향 무산에 가서 어머니 산소를 찾아 절을 올리고 싶습니다. 어머니, 이제 통일이 됐어요. 어머니가 바라시던 그날이 왔어요. 그날까지 저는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제게 주어진 이 자유와 행복을 결코 당연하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가족과 함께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